어, 여기서 또 예, 하도권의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경사면이 있는 트러블 샷에서는 몸을 지면과 수직으로, 그리고 채를 좀 짧게 잡으셔야 돼요. 그리고 풀스윙을 하면 안 돼요. 절대로. 그냥 통.
Good shot.
오늘 골프와 아, 지금 전승 아니에요?
일 대일은 전승이죠.
예, 한 명이랑 싸웠으니까 아직.
어. <laughs>
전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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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승.
아직 패가 없어요. 예. 오늘 희생양이 될 사람 누굽니까 오늘?
오늘 일 대일 또 다른 병원장님이십니다. 제가 봤더니.
어, 그래요. 영화 속에서는 우리가 많이 봤거든요. 우리 병원장님, 뭐 교수님들.
잘 치시죠?
예, 잘 치잖아요.
음, 음.
불러주세요.
자, 들어오세요.
누구 어떤?
야.
아, 잘생겼다.
아유, 반갑습니다. 예, 어이구, 예. 어, 잠깐만, 왜 얼굴이 낯이 익지?
병원 텔레비, 예.
병원에서 그 테레비 나왔던 분 아니에요?
어, 맞아요, 맞아요.
오.
원장님이시구나.
아, 이분이 원장님이?
배우 얼굴이에요, 근데.
골프 딱 못 치게 생겼는데? 아, 형님 딱 얼굴 보면 알잖아요. 골프 못 치게 생기지 않았어요?
저 얼굴은 골프 못 쳐. 손 고운 거 봐. 골퍼의 손이 아니지. 예.
저 사람 골프 못 친 걸 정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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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실물이 되게 멋있으세요.
아, 근데 저는 뭐 유튜브 봤습니다.
예.
너무 잘 치시는 거. 그래서 긴장 많이
오.
아.
하고 왔어요.
어, 일단은 오늘 그 일 대일 대결인데, 라베는 몇입니까?
네. 아, 저는 뭐 라베는 뭐 칠십육인데요.
와, 싱글?
진짜 잘 치네. 골프화는 뭐 아시겠지만, 아, 싱글을 쳐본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저는.
그러면 수준이 좀 안 맞는 거 아닙니까?
아니,
비거리는 어느 정도 나가요, 그 드라이버?
많이 못 칩니다. 한 이백 정도 칩니다.
네. 이백.
네, 그래서 아마 한 백 미터 차이 나지 않을까.
어디 레이디 티에스 치시겠어요?
아니면은 백티 치셔도 됩니다. 저 화이트 치고.
뭐 양아치 짓을 하려고 그래? 아니, 뭐 이런 양아치 짓을 하고 있어.
오.
아, 이제 재미없으실까 봐.
일단은 저희가 뭐 대결 아니겠어요? 그래서 좀 이게 저희 구독자들에게 선물을 좀 이제 주고 싶은데.
네. 네. 저희가 그 어제 하셨던 그런 검진이랑 엠알아이 구독자분들한테
아, 제가 받았던 검진이요?
어.
네, 저희가 그러면 똑같이.
자, 이 타이밍에서 저희가 또 이 부산에 타이거 우즈가 왔다고 해요.
아. 음.
에? 우리 최종 목표잖아.
진짜로.
타이거 우즈?
아니, 타이거 우즈.
우즈?
<laughs> 자, 타이거 우즈님 등장해주세요. 짜잔! 아! 타이거 우즈!
야, 잠깐만. 용병증이 있어?
한국 사람입니다. 한국 사람.
아무 사람이야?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한국 사람입니다.
와, 근데 진짜 닮았다.
너무 닮았어.
동료인데 워낙 골프를 잘 쳐서 이제 경기에 맞게 한번 수준에 맞게 한번 모셨는데.
근데 외모 자체가 이미 잘 치게 생겼네. 이거 뭐 오해를 좀 많이 받겠어요.
아, 아닙니다. 그렇게 잘 치는.
자, 우리 타이거 우드 나이키 공식 모델.
자, 등장.
쳤어.
오, 이거 뭐야?
와, 오.
와.
음, 잘 간 것 같은데요?
아야, 안 눌렀어.
<laughs> 지금 약간 씨에프 같지 않았어요?
뭐랬어요?
잘 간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사장님, 어떻게 쳤어요?
잘 간 것 같은데요? <laughs>
자, 그러면은 일단은 그 이 대 이 대결은 이제 후반전이지만 그 일 대 일 대결할 때 제가 이제 코치거든요. 아, 우리 그 타이거 해주고.
아, 저는 캐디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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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우, 골프장 전경이 너무 좋다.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야, 이거 핸들링이 좋네.
쇼바는
오.
여기서 고평가 잡주 소리 들으면 안 되는데 이제.
이게 국내에서 이 스코어를 내야지 인, 대부분 인정하잖아요.
사실이야. 그럼
그래서 오늘 대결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 이걸로 쐐기를 박아야 돼 오늘. 와.
골프와 여기가 지금 엄청 긴 파오예요.
어.
그러니까 일단은 우리한테 되게 유리한 게 저쪽은 지금 희마리가 없어가지고 거리가 이제 조금밖에 안 나가니까 여기서 우리가 뭔가 승패를 좀 어?
아, 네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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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래요.
처음에 우리
저게 우리 거지?
일단 넓어서요, 형님.
아, 제 드라이브.
가운데 그냥 보고 그냥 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기는 진짜 타이거 우즈가 코치하는 것 같아. <laughs> 봐봐요. <laughs> 필드 레슨 온 것 같아, 타이거 우즈가.
아, 가겠습니다.
저희는 언제나 뭐 guest first죠.
자, 카트로.
아, 근데 자세가 좋으시다.
야,
카메라를 의식 안 하셔.
오, 어?
어, 좋아. 역세권.
아,
역세권, 역세권.
어, 근데 김국진 선배님 스타일이네.
어.
연습 스윙 없이 그냥
저 정도 비거리면은 한 백칠십 나간 것 같은데 이게 희마리가 아까 얘기했죠? 희마리가 없다고.
어.
스윙 트랙!
초콜이면은 대충 맞춰 쳐줘야 되잖아, 내가.
오,
어.
오, 오케이.
드라이버는 그냥 공 보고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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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야!
퉁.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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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good shot.
봤어요?
뭐?
더나 백 미터 차이 나겠는데.
아유, 이거 나 이거 달면 <laughs> 이거 달면 다 이렇게 나가더라고. 그래도 아침에 얍실히 연습한 게 효과가 있다.
그러니까요.
삼십 분 딱 하고 온 게. 근데 확실히 원장님들이 카메라가 도니까 긴장하시네.
예. 이겼어요, 내가 볼 때. 형님 설렁설렁 쳐도 돼요.
근데 잘 치시는 분이야. 저 빈스윙 안 하는 게 루틴이신 분들이 잘 치시더라고.
어...
스윙에 자신이 있거든.
나도 연습 스윙 안 하는데.
너도 해. <laughs> 너는 해야 돼.
세컨 안 보이겠다.
그러니까 이게 이래 되면 레이디 티 뒤에거든.
어. 예, 그러니까.
하여튼 최대한 저쪽 붙여서 쳐야 됩니다, 형님.
음.
저쪽으로.
여기가 총장 몇 미터예요?
오백오십 미터. 오르막 보정하면 육백 미터 되고요. 핸디캡 일 번.
세게 칠 필요가 없었네.
핸디캡 일 번 잡.
어.
삼백십사 남으니까. 근데
삼백십사? 괜찮아. 포근할 거야.
오, nice out. 오, nice out. Nice out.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이겼어요. 예.
아, 어떻게 이렇게 귀한 분을 모시고 왔어요.
피피엘? <laughs>
아, 약간 긴장하신 거죠?
아, 이게 많이 떨리는 것 같습니다. 이게 카메라 앞에 처음 쳐보니까. 아, 아닙니다.
아니 뭐 병원에 보니까 뭐 방송 나오시던 분인데 뭐 카메라에서. 예.
뭘 웃고 있어요?
아닙니다.
공 있는 대로 가요. <laughs>
네, 골프화. 아, 잘 왔다. 가운데 이거 아니에요?
이거 내 거 같은데요? 이백칠십 미터 남아서 two on은 안 되는데 그냥
네, 그래도 기선제압으로 그냥 쫙 날아가는 거 한번 보여줘요.
우드 체크를 한번 해봐야 돼.
네. 우드 트랙!
우드 체크!
어, 좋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살짝 밀렸는데 괜찮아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오케이.
근데 조금 이제 휘는 게 이게 좀 문제인데, 이거를 지금 이게 칠 때 이렇게 약간 그게 들리니까 이게 날라 이렇게 가는 거야.
어떻게 하면 돼요, 코치님? 예. 예. 네.
약간 이렇게 친 거야. 근데 이렇게 쳐야지. 씨. 골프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 진심을 다해서 코칭을 해줬더니만 혼자 스윙하고 있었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세 번째 샷이죠?
네.
자, 여기서 올려야지 이제 뭐 스코어가 어느 정도 나올 텐데.
오, good shot!
왜 이렇게 희마리가 없어?
어, 왜 이렇게 길죠? 아, 연습 좀 해.
진 대표님, 이럴 거면 점심 안 먹어도 될 뻔했어요.
왜요?
도시락 왔는데.
아, 제가 좀 맛있죠?
혹시 뭐 골프존에서 진 거 아니에요?
아, 아, 뭐 드릴 말씀이 없어.
칠십오.
아, 음. 안 올라가면 똑같지 뭐.
야, three on, three on 합시다.
아, 육백 미터짜리를 three on 하면 대단한 겁니다.
아, 그렇죠. 자, 이제 골프화가 이제 그 저희 채널에 적응을 했어요. 예, 그래서 뭐 손댈 게 없습니다, 지금.
최민식 그 배우님 버전으로 좀 해주십시오.
네, 씨, 에? 네, 저 three on 해야 된다. 에?
선택과 집중.
그렇지. 좋다. 아이씨!
오, 뒷땅!
아이씨!
오, 뒷땅!
아이고. 에이, 잘 와가지고.
아, 뭐 하는 거야? 골프화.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야, 거기서 뒷땅을 치나? 아, 정말 갑갑합니다. 아, 아유, 너무 크다.
길다, 길다. 오케이, on.
백스핀 쭉 내려와라.
됐어, 됐어, 됐어.
내려와.
좋아, 좋아.
오케이.
예. 아, 저게 three on 했으면 어땠을까? 아, 정말.
Three on 했으면 버디지.
핀이 왼쪽인가?
오, good shot! 오, good shot!
됐어.
아, 까비.
이제 파찬스죠?
예, 예, 파스 한수인데, 아, 이거 구독자분들에게 첫 홀 버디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게 아쉽네요. 아, 이런, 잠깐만.
아니, 베트남.
내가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돼. 나는 상대방보다 한타만 잘 치면 돼.
뭐 지금 뮤지컬 하세요?
지금 이 순간
자, 이거 올리면 five on이죠?
네.
어, 넣으면 파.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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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good, good.
좋아, 좋아, 좋아,
어, good, good.
와, 숏 게임이 좋네.
좋아, 좋아.
들어갔어.
오!
어, good, good.
와, 숏 게임이 좋네.
들어갔어.
오!
어, 오케이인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이스 보기.
김 원장님이 숏 게임이 좋네.
아, 아닙니다.
아, 이거 못 놓으시면 동타예요.
엠알아이권 건강검진 어, 한 매가 획득이 됩니다.
아,
우리 구독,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네. 와, 이거 얼마짜리 퍼팅이야?
아, 꼭 넣으셔야 되겠다.
그 가격으로 환산하면 얼마 정도 되겠습니까?
엠알아이 한 오십하고 검진은 백만 원 안 하겠습니까?
백오십짜리 퍼팅.
예.
백오십짜리 퍼팅!
우리 골프와의 장점이 퍼터예요, 퍼터.
아, 약하다.
아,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보기. 자, 이렇게 날라갔습니다.
죄송합니다, 구독자님들.
예, 죄송합니다. 골프화가 아까 뒷땅을 치는 바람에.
와, 그거 아니었으면.
아, 그것만 아니었어도.
뒷땅 아니었으면 진짜.
어, 어, 졌지.
그 햄 어프로치가 좋았다.
아, 첫 홀을 못 잡고 가는 게 이게 영 기분이 언짢습니다. 또 전투력이 생기네요.
자, 이번에 좀 짧, 짧은 파포기 때문에 우리 골프화 one on 도전합니다. 이거 안 돼요?
삼백칠십
다 안 되는 걸 되게 하는 게 우리 일 아닙니까?
어, 들었죠?
우리 희극인들, 배우들, 일반인들의 판타지를 이루어주는 사람들이죠.
음,
그죠?
One on.
과연 원온이 가능할지?
와.
비 온다.
아유, 잘못 쳤어.
그래도 올라, 와.
와!
와.
와, good shot.
야, 거의 한 사, 한 오, 육십 미터 남았다.
가운데로.
Good shot, 아, good shot, 아, 몸 풀리셨네.
오, 오,
Good shot, 아, 몸 풀리셨네.
오.
근데 힘이 왜 이렇게 안 붙지? 저게 좀 비거리가 좀 덜 나가는 것 같은데?
이렇게 대충 막 엉망진창 맞아도 김 원장님보단 더 갔죠.
아이.
어저께 크림병원에서 이게 치료 좀 받았더니 거리가 좀 늘었어.
네. 오, 피피엘.
<laughs> 어우, 김 원장님 그래도 드라이버가 이제 좋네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고야. 자, 들어가나요?
올라가라, 올라가라, 올라가라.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아, 아, 뒷땅 쳤습니다.
아,
어우, 잘 치셨다. Good shot.
나 빼, 나 빼.
아, 근데 숏 게임을 잘해가지고.
그러니까 숏 게임하고 아이언 잘 치신다고 아까 말씀하시더라고.
네.
오, 육 도 칠게요. 네.
오륙도 돌아가는 연락선마저.
제가 왜 오, 육 도를 잡았냐면요. 방금 전홀에서 오, 육 도가 뒷땅 났거든요.
아하.
이럴 때는 바로 같은 채를 써서 입스를 극복해야 됩니다.
자. 잘 쳤다.
어, 잘 쳤다.
잘 쳤다. 간다.
잘 쳤다. 어, 나이스.
오케이, on.
오, nice on.
자. 버디 찬스.
샷! 극복해야 돼, 입스.
아까랑 거리 비슷하다, 나는 남은 게.
그러니까 어프로치.
아, 우리 김 원장님 숏 게임이 너무 좋아요.
요거 붙이면 인정이다.
어, 넣으면 파.
<laughs>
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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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오!
들어갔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이스 보기.
아깝다.
깠다, 깠다, 깠다!
아깝다.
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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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깠다!
아깝다.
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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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깠다! 깠다, 삐야! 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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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야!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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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아,
아,
이제 좀 마음이 편해지네.
아,
아,
아, 희마리가 없어요.
넣으면 보, 넣으면 보기였어.
어이,
아, 더블입니다, 더블.
오케이, 더블.
더블 보기.
네네. 아, 어.
아, 보기로 막았어야 됐는데.
아, 천천히 라인나 보고.
자, 버디 찬스.
와, 안 먹어.
오케이.
어, 고맙습니다.
마무리하시죠.
구독자 여러분, 한 장 받아왔습니다.
예, 자, 엠알아이와 건강검진권 한 분 획득!
획득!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생겼어? 일단 이쪽으로 질러쳐야 되나요? 응? 전홀에서 두 타를 이겼다고 해서 골프는 절대 자만하면 안 됩니다. 나에게 브라보 나의 친구야,
불안한데 이것도.
페이지를 넘겼네.
와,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좋다.
함께 흘린 눈물도 모두 나만의 길.
와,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야, 이거 기가 막혔는데?
네.
야, 이거는 앞질러 그냥 넘긴 것 같은데?
어.
네, 진짜 잘 치셨어.
저는 뭐 끊어가겠습니다.
예.
빨간 깃발?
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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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Good shot!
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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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Good shot! Good shot!
아이고.
어, good shot, good shot.
감사합니다.
오, 나쁘지 않은데?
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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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어웨이. 아, 같이 잘 치면 뭐 의미가 없진 않지만 내가 더 많이 갔으니까. <laughs>
야.
아우, 시원하다, 바닷바람. 부산 좋습니다.
야, 우리 공은 보이지도 않습니다, 지금.
공 보셨어요?
에?
공 저기 언덕에 박힌 게 저거.
타이틀.
이거예요?
네.
네.
응.
아하, 이거 잘못됐는데.
저 나무 끝.
나무 끝으로요.
예.
나무.
야, 완전 블라인드 홀이네요. <gasps> 이거 어떻게 쳐, 내가. 어, 여기서 또 예, 하도권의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경사면이 있는 트러블 샷에서는 몸을 지면과 수직으로, 그리고 채를 좀 짧게 잡으셔야 돼요. 그리고 풀스윙을 하면 안 돼요. 절대로. 그냥 퉁. 왜냐면 우리는 레이아웃을 할 거기 때문에 힘을 주지 말고 공을 끝까지 보고 퉁.
Good shot.
너무 잘 갔어요.
이게 캐디님 말 잘 들어야 돼.
아이구야. 아이구야.
아니야, 좋아. 잘 친 거죠. 응.
네, 위치가 너무 좋아.
아니, 거리 차이가 왜 이거밖에 안 나, 지금?
우리 하프로님도 짧아지셨나 봅니다.
아니요, 지금 쭉쭉 잘 치고 있어요. 예, 레이아웃.
예? 아, 여기 지금.
와, 어, 볼!
어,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와, 서드 죽었다.
저거 해저드, 해저드입니다.
네. 오비 아니에요.
해저드입니다.
해저드예요. 자, 기회가 왔습니다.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잘 쳐야 돼, 도건아. 욕심내지 말고 동, 공만 보고. 오케이, 할 수 있어. 동, 공만 보고, 공만 봐, 공만 봐.
어우, 잘 쳤다.
조금 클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자, 온.
감사합니다.
아,
자, three on.
좋아, 파.
너무 잘 치시네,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 어, 좀 신중하게 치고 있어요.
어.
진짜 편하게 쳐, 진짜. 어, 진짜 편하게.
어, 네네. 어, 근데 이게 아, 이거 삼십 미터?
넣으면 파.
오, 오, 짧죠?
아, 야, 잘했어. 어, 잘했어.
짧죠?
아, 야, 잘했어. 어, 잘했어.
라베가 몇이라고요?
라베가 한 구십칠 개? 제가 그 기억에 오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좋아, 좋아.
Good putt.
좋아, 좋아.
Good putt. Good putt.
좋아.
세, 세, 세.
아,
어.
요걸, 요걸 너무 많이 봤나?
여기 원래 잘 보는.
그린이 확실히 느린 것 같아.
어.
아, 저희 작전이 붙여서 가기로 했어요.
아, 이거 오케이 주신 거예요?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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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나이스 파!
제가 지난 방송 때 얘기했죠. 퍼터는 그냥 오케이 받았다 생각하고 고맙습니다 하고 치면 들어간다고요.
아,
예.
네, 곧 떴다.
오 대 일. 자, 그리고 이번 홀에서도 엠알아이 건강상품권을 획득했습니다. 예!
와, 축하드립니다.
지금 현재 두 장.
김 원장 미안해.
여러분, 말로만 이 싱글 플레이, 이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laughs>
처절하게 지금 당하는 거예요. 예? 아니, 이거 저기 좀 뭐, 이미 끝난 거 아닙니까? 이거 뭐 계속 해야 돼요?
원장님이 달라졌어요, 좀.
예.
Good shot! Nice, nice.
Good shot!
샷! 아, 잘 맞았다.
어우, 좋다요. 몸 풀리셨다.
아유, 야.
볼!
아이고.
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 들어가 봐야겠는데요. 아.
잠정구 하나. <laughs> 아, 멀리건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 여유. 멀리 건너왔어요.
네, 네.